선생님, 저 임신 삼십육 주인데 아, 지금까지 식단 관리 너무 못해서 앞으로 남은 임신 기간 동안 식단 관리 어떻게 하면 좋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임신과 출산이 편안해지는 로지아출산연구소 대표 둘라 로지아입니다. 여러분, 임신 막달에 체중이 너무 늘었어요. 부종이 심해요. 어, 입맛이 없어요. 속쓰림이 심해요. 등등등 너무 많은 분들, 너무 많은 유형이 있는데요. 오늘은 유형별로 임신 막달 식단관리 어떻게 하면 좋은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너무 체중이 많이 늘어나서 아, 임신 막달 어떻게 다이어트 지금부터 해도 될까요? 이렇게 고민하는 분들 있죠. 만약에 임신하고 나서 이십 킬로그램 이상 늘었다면 여러분 꼭 매운 음식을 챙겨 드셨으면 좋겠어요. 매운 음식에 있는 캡사이신이나 알리신이 체지방을 분해한다고 하는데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여기 영상 참고해 주세요. 두 번째, 임신 막달인데도 뭔가 소화가 안 되고 입맛이 너무 없어요 이런 분들 있는데, 자, 소화가 안 되고 배가 안 고프고 입맛이 없다 보니까 이런 분들은 굉장히 부실하게 드세요. 그런데 임신 막달에 이렇게 드시면 엄마 몸이 많이 축나겠죠. 그래서 입맛을 살려야 되는데 입맛 살리는 데는 새콤달콤한 게 최고죠. 그래서 저는 식초 들어간 음식을 한번 드셔보세요 이렇게 추천드리는데요. 식초 들어가고 단백질도 들어간 음식 뭐 있죠? 네, 오징어 초무침 같은 거, 뭐 골뱅이 무침 이런 것도 좋아요. 그리고 약간 매운 음식, 천연으로 매운 뭐 파무침 이런 것도 좀 즐겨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약간 새콤한데 고춧가루 조금 들어간 요런 것도 괜찮은데 뭐 오이무침 같은 거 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신김치 요런 거 좋아하시면 어, 요런 신김치로, 어, 김치전 요런 거 해서 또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입맛이 없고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은 저는 어차피 또 임신 막달이기도 하니까 낮에 활동량을 좀 더 늘리고 운동을 좀 더 해보세요 이렇게 말씀드린데요. 이런 분들이 기운이 없으니까 또 잘 안 움직이려고 하죠. 이게 악순환이에요. 그래서 잘 움직이고 식초 들어간 음식 잘 챙겨 드시면서 조금 컨디션을 바꿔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임신 막달 속쓰림이 너무 심한 분들이 있는데, 아, 이런 경우 너무 안타깝죠. 낮에보다 밤에 속쓰림이 더 심해서 잠을 못 자겠다 이런 분들 굉장히 많아요. 이럴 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어, 일단 아침에 일어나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한 숟갈, 그리고 또 저녁에도 자기 전에 이거 한 숟갈 드셔보시고, 각종 통증에 좋은 생강차 드시면 좋은데, 생강차 같은 경우는 어, 시중에 파는 건 너무 달아요. 그래서 단 거를 먹기에는 조금 거리낀다 이러시면 꿀에다가 생강 가루를 개어서 이렇게 따뜻한 물에 생강차를 드시면 좋을 것 같고, 음식을 드실 때 이게 속이 쓰리니까 뭔가 너무 자극적으로 먹으면 안 된다 이런 생각 때문에 맵거나 짜게 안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너무 싱겁게 드시진 않는지 요거는 한번 체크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너무 간을 안 맞게 너무 싱겁게 드신다고 하면 간을 좀 맞춰서 간간하게 드실 필요도 있고요. 여기에 하나 더 추가하면 절대적으로 피해야 될 음식이 있어요. 밀가루와 유제품. 네, 정리하자면 속쓰림이 심할 때 생강차 그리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생으로 요렇게 드셔보시고 간을 좀 간간하게 음식의 간을 맞춰서 드시는 거, 그리고 절대적으로 피해야 될 거 밀가루와 유제품 요렇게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유형은 부종이 심한 경우인데요. 부종이 심할 때 아, 막달에 코끼리 다리만큼 붓고 이게 나중에 살이 빠지는 건가? 그리고 내 다리 왜 이렇게 많이 부었지? 너무 자괴감도 들고 약간 우울해지고 이러는데, 그뿐만 아니라 임신 막달에 걷기를 많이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걷기 자체가 힘들어요. 이럴 때 여러분에게 권해드린 건 전 근력 운동인데요. 우리가 근육세포를 만들 때 수분을 많이 빨아들이기 때문에 또 부종이 어느 정도 완화될 수가 있고요. 노폐물이 쌓여서 또 부종이 심해질 수도 있으니까 노폐물을 잘 제거해 줄 수 있는 토마토, 이 토마토를 드시면 혈액순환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진대사에 도움이 되는 이 토마토를 좀 즐겨 드시는데, 토마토 드실 때 그냥 드시지 말고 올리브오일에 살짝 이렇게 볶아서 드시면 훨씬 더 토마토 영양소가 배가 된다고 하니까 요렇게 잘 챙겨서 드시면 좋고요. 부종이 심한 분들은 맵고 짠 음식은 피해야 된다 이런 생각은 또 하시는데 너무 단 음식을 먹고 있지 않은지, 그래서 탄수화물이 전체 식단에서 과하면 아무래도 좀 부종이 또 심해지거나 체중이 많이 계속 증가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조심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부종 심한 분들도 물 잘 챙겨 드시되 가급적 복합 탄수화물 드시고요. 그리고 탄수화물 좀 줄이고 단백질 지방을 조금은 늘려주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선생님 저는 입맛이 너무 돌고 자꾸 뭔가 배고파서 먹게 돼요 이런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의 하루 식단, 일주일 식단을 쭉 펼쳐놓고 보면 대체로 탄수화물 비중이 좀 높아요. 절대적으로 탄수화물을 이때는 좀 줄이셔야 돼요. 그리고 단백질 늘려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단백질을 점심에 좀, 어, 탄수화물이랑 비율을 맞게 야채랑 충분히 드시고, 저녁에는 조금 가볍게 그리고 또 야채랑 충분히 드시면 좋은데, 이분들의 추천 하루 식단은요, 아침에 밥, 그리고 계란 후라이 두 개 정도, 그리고, 어, 간단하게 야채 한 줌 정도 이렇게 있으면 좋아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탄수화물, 단백질, 식이섬유 요건 챙겨 드시는 거죠.
점심은 좀 푸짐하게 드세요. 그래서 과식을 하시란 얘기는 아니지만 탄수화물도 충분히, 야채도 충분히, 그리고 단백질도 충분히 점심을 좀 든든하게 드시고요. 그러고 나서 저녁 먹기 전에 뭔가 허전하다 이러면 견과류 같은 걸 좀 드셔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과일은 아침 먹고 점심 사이에 요때 드시는 게 좋고, 저녁은 약간 간단하게 비빔밥을 드시는 게 좋아요. 무나물 잔뜩 해서, 그리고 이제 탄수화물은 조금 줄여서 요렇게 드셔도 되고, 아니면 하루 세 끼를 좀 균형 있게만 드셔도 아마 당이 덜 딸릴 거예요. 이런 분들은 보면 주로 간식으로 고구마, 빵, 그리고 달달한 바닐라 라떼 이렇게 드시기 때문에 당이 당을 부르는 거죠. 그래서 간식으로는 일단 당을 끊고, 그리고 주식을 제대로 챙겨 먹는데 점심에 조금 더 비중을 많이 두되 아침에는 꼭 탄수화물 챙겨 먹고, 그리고 규칙적으로 이렇게 드시는 게 중요하겠죠. 근데 이게 막달에 갑자기 이렇게 드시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막달에 내가 식단 관리 너무 하기 힘들다 이러면 저한테 막달이지만 식단 관리를 따로 받고, 또 산후에도 내가 산후회복을 하면서 체중을 돌려놔야 되잖아요. 그래서 임신 전처럼 또 체중이 돌아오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식단 관리가 필요하겠죠. 이럴 때를 대비해서 막달 식단 관리 플러스 산후 식단 관리까지 이렇게 세트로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임신 막달 유형별 식단 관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 임신 초기부터 후기까지 입맛의 균형에 맞도록 또 영양의 균형을 자연스럽게 맞춰나가는 세상 쉬운 식단관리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